안녕하세요. 에스푸아TV 카나입니다. 저번 시간에 샤또 벨에어 2013년산 tasting을 함께 했었죠? 이번에는 샤또 벨에어 2013년과 제일 잘 어울리는 안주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안주 소개 나갑니다! 소고기, 업진살, 전국민 서민음식, 삼겹살, 밥반찬의 1인자, 소세지, 누구나 집에 다 있다, 모짜렐라치즈. 샤또벨에어 2013년산과 가장 잘 어울리는 안주가 뭘까요? 이 네 가지의 지금 안주가 푸짐하게 지금 마련해 놨어요. 2013년 샤또 벨에어를 따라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자, 시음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향기롭게 입에서 탁탁탁 터지면서 되게 가볍게 느껴지지만 엄청 부드럽다. 딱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뭘 먼저 먹을까요? 소고기? 소고기 한번 먹어볼까요? 간을 안 한 그냥 딱 고유의 맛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부드러워요. 아, 소고기 괜찮은데요? 소고기가 자극적이지 않아서 이 와인이 강하게 느껴져요. 가장 중요한 건 와인을 마실 때 와인보다 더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와인의 맛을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근데 왜 소고기가 가장 잘 어울리는지 알 것 같아요. 자, 이제 삼겹살 한번 먹어볼게요. 삼겹살. 이것도 간을 하지 않았어요. 역시 돼지고기. 이게 고기가 기름이 지니까 얘가 살짝 겉도네요. 소고기가 살짝 스며든다는 느낌이 있다면 돼지고기는 살짝 따로 놀아요. 와인 삼겹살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돼지고기가 살짝 전 더 잘 어울릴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먹어보니까 기름이 많으니까 와인이 흡수되고 얘는 천천히 흡수되니까 뭔가가 잘 믹스가 되지 않는 느낌? 그런 것 같네요. 다음은 소시지 한번 먹어볼게요. 소시지 한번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소시지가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이게 소시지가 약간 육포 느낌이 나는 게 있어요. 육포. 이게 소시지가 짜서 굉장히 자극적일 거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요. 그 느낌? 단짠 느낌 아시죠? 양념치킨 느낌. 그 정도는 자극적이진 않지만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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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고유의 맛을 내게 하네요. 편의점 가서 이 소시지 하나면 와인 기똥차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고급지게 느껴져요. 와인이 심지어. 치즈 한번 먹어볼게요. 치즈도 기대되는데 이거 손으로 먹어야죠. 치즈는 역시. 너무 더럽나? <laughs> 부드러워. 부드러워. 치즈가 모짜렐라 치즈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맛이 약해요. 그러니까 레드 와인을 먹을 때 안주가 좀 부드러우면 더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와인도 너무 강하지도 않고 이 와인이 모짜렐라 치즈도 되게 부드러워 버리니까 아예 맛이 밍밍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와인 맛도 안 나고 치즈 맛도 안 나는 이런 맛이 나네요. 이런 치즈보단 약간 구다 치즈나 과일이 들어간 치즈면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만약에 치즈랑 드시고 싶으시다면 모짜렐라 치즈는 좀 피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1위를 발표하겠습니다. 1위는 소시지! 정말 추천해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가성비 와인, 가성비 안주를 고르고 있어요. 소고기 맛있죠. 소고기가 진짜 맛있으면 와인도 맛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저는 누구보다 간단하게 와인을 먹고 싶은 걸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샤또 벨에어 2013년산과 함께 가장 잘 어울리는 안주는 가성비 대비 소세지를 추천해드립니다. 너무 단순하죠? 근데 저는 모든 사람들이 와인을 즐겼으면 좋겠어요. 편의점 가서 당장 소세지 하나 사서 샤또벨에어 2013년산 한 잔 하는 건 어떨까요? 가성비 와인을 귀족 와인처럼 만들어 드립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